안녕하세요. 니들아트 유혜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그란 링처럼 생긴 로제트 스티치 수놓아 볼게요. 자, 로제트 스티치는 이런 커브 바늘을 이용해서 하시면 쉽고 빠르게 금방 꽃 한 송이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먼저 저는 워터칼라 실을 준비를 했고요. 워터칼라는 조금 도톰한 실인데 굵은 거 한 줄에 세 가닥이 꼬여 있어요. 한 30cm 정도 잘라서 한 줄을 쭉 뽑으면 쏙 뽑혀요. 한 줄을 먼저 바늘에다 끼우시고, 자, 매듭 지어서 준비를 해 놓으신 다음에 원하는 꽃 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커브 바늘로 꽃의 지름 크기만큼 떠주세요. U자처럼 바늘이 이렇게 걸어져 있기 때문에 실을 걸어줄 때 굉장히 편리한데, 한쪽 끝에서 바늘을 올려서 커브 바늘을 중심으로 빙빙 돌려주면 돼요. 많이 감아주면 도톰하고 소복한 꽃이 되고요. 자, 한쪽 끝으로 들어가서 커브 바늘을 뺀 다음에 꽃을 약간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손으로 만져주세요. 그리고 양쪽 옆을 한 땀씩 집어서 고정을 해주면 금방 꽃 한 송이가 완성이 돼요. 자, 이번에는 다른 색깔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원하는 꽃 크기만큼 커브 바늘로 떠서 한쪽 옆에서 올라와서, 자, 원하는 느낌의 횟수만큼 돌려서 감아준 다음에 양옆을 다시 고정시켜 주세요. 자, 이번에는 커브 바늘을 끼운 채로 양옆을 고정하면 어떤 꽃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바늘을 빼면 조금 이렇게 타원형의 꽃을 만드실 수 있어요. 꽃 중심에다가 프렌치 넛으로 씨앗수를 하나 놔서 이렇게 또 다른 느낌의 꽃을 수놓으실 수도 있고요. 이 작품은 다양한 실과 색상으로 로제트 스티치를 응용해서 수놓은 작품이에요. 자, 이렇게 로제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예쁜 작품 많이 만들어 보세요.